그 정도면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.
이제는 흘릴 눈물이 없습니다.
괜찮냐?
괜찮지 않은데요.
안 그래도 지금 유튜브에 김근호 선수 왜 안 나오나요? 이런 글이 있는데 그 댓글에 뭐라 달는지 알아? 전세 사기 당해가지고 지금 힘들다. <laughs> 전세 사기 당해서 지금 힘들어가지고 못 나오는 겁니다. 누가 그렇게 댓글 다셨더라고.
뭔가 있다.
그래, 뭐가 있어 이거 지금.
<laughs> 내부에 뭔가 있습니다.
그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, 그게?
근데 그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제 상가 주인이 관리단 대표였어요. 관리단을 운영을 하고 있었던 그 건물에 터져서 이 관리단도 뭐
아 미안한데 지금 텐션이 너무 죽고 있는데 지금 <laughs> 이렇게, 아니 이렇게 얘기를 재미없게 하나? 제가 간단하게 종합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체육관 자리를 보러 갔어요. 처음에 보증금 3천만 원만 했어. 그 집주인이 5천만 원 하재. 월세 싸게 해준다고. 그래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1억 5천까지 올라갔어. 월세 싸게 해주겠다고. 이 호구님께서 이제 당황하셔가지고.
거의 뭐 마티즈 사러 갔다가.
<laughs> 그렇지. 마티즈 사러 갔다 포르쉐 탄 거지. 대한민국의 격투기 체육관 하는 사람 중에서 내가 볼때 보증금이 제일 높을 것 같아. <laughs> 보증금 1억 5천 내고 이제 들어갔는데 바로 경매에 넘어간 거지. 그래서 미치겠는데 주차권까지 자기 부담을 다 해버려야 되니까.
와.
이거 근데 니 왜 눈물을 글썽거려? 아니 진짜, 아니 이 새끼 왜 갑자기 눈물을 글썽거려?
도복 사러 와가지고 사고 지금 멘탈이 금을.
아니 진짜, 진짜 우는데 얘? 진짜 우는데? 지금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당해본 사람만이 진짜 겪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종로에 1억 5천이 있겠냐? 다 돈 어떻게 땡겨와가지고 빌리고 어떻게 해가지고 평생 운동해가지고 이제 처음 했는데 제대로 당해가지고.
저는 거기서 못 나갑니다. 좋아요.
그 체육관이 경매 넘어가도 끝까지 지킬 겁니까 거기를? <laughs> 이게 만만치 않다. 왜냐면 보증금 1억 5천도 있지만 인테리어비도 거의 1억 가까이 들었을 거거든.
이거 5천.
경록이 집 여러분들 보셨죠?
집에 곰팡이, 집에 이번에 장마 때 비가 천장에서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. 아, 제가 진짜 아 이랬는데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. 천장에 곰팡이 깔아달라니까 깔아주지도 않습니다. 집주인은.
아, 웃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.
지금 집에 또 천장에 물 새는 거 가봐야 됩니다. 저 지금
얘는 인생이 왜 이렇지? 너는 인생이 많아야 인생이.
천장에 빵꾸가 났어요.
너 진짜 인생이 많아야.
남들은 평생 이런 일이 있을까 말까 한 거를 한 번에 <laughs> 여러 개가 따다닥 오니까 신기해요 진짜.
아, 너 항상 많이 겪어요 항상. 그때 싱가포르 가서 시합도 졌거든? 그 영상 한번 나갔어요 여러분들. 유튜브 나갔어요 그거. 그 다음날 내가 중국집에 밥 먹으러 갔거든? 갑자기 무덤덤하게 머리 긁으면서 지갑을 잃어버렸습니다. <laughs> 하루에 뭐 한 개씩 꼭 잃어버리고. 어?
이게 사람이 안 되려면 쫙 안 되더라고요. 네.
아니 그래도 최근에 교통사고도 차 다 끌고 가지고 <laughs> 큰 차 몰고 있다 갑자기 소형차를 들고 오시더라고요. 왜 이걸로 바뀌었어요? 이렇게 하니까 누가 다 끌고 갔다는 거예요.
아, 누가 가만인데 끌고 갔어?
아니요, 가는데 옆에서 깜빡이도 두 개가 확 들어왔어요.
어.
9대1인가 나서 그것도 억울합니다 저는 지금.
어.
<laughs> 진짜. 아니 저는 아무것도 옆에서 들어와서 박았는데 9대1이라니. 옆에서 박았는데 9대1이라니.
와, 내 이거 에피소드가 정말 많은데 네 생각난 것도 없니?
그 있잖아요. 택시 기사가 뺑소니 치고 한 거.
어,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있어봐.
<laughs>
가만히 움직이지 마봐. 이마 보시면 여기 꼬맨 자국 있죠 이거.
사고에 이제 기억을 좀 기억이 정신이 없잖아요.
어.
근데 그 아저씨 구급차를 안 부르고 차에 태우는 거예요. 자기 차에.
그러니까 네가 길 가고 있는데
아니 택시 잡으려고 하는데 그 아저씨가 피한다고 택시 잡으려고 이랬는데 그 아저씨가 빵 치고 간 거예요.
아니 그 차에 달라고 했는데.
근데 이게 사람이 나가 떨어져 쓰러져 있잖아요. 나가 떨어져 쓰러져.
야.
그 와중에 나를 태워. 근데 이제 이게 느낌이 그게 있었나 봐요. 내가 불안한 게. 그래 내를 납치해가지고 어떻게 할란가 싶어가 내려가지고 이 정신에 도망갔어요. 막 두 번 막 세 번 쓰러지면서 올라가가지고 그때부터 기억이 없어요.
어.
그 경비 아저씨가 경비실에서 쓰러져 있었다더라고요.
어.
그래가 구급차 불러가지고 병원 갔는데 약간 띄엄띄엄 기억이 있었던 거죠.
어.
그래서 아 이거 뺑소니다. 경찰에 막 다 신고했는데 그 택시 아저씨가 이 사람 교통사고 났는데 그냥 가더라. 이래서 혹시 몰라서 경찰에 신고를 해놨다더라고요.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네, 뺑소니는 아닌.
어. 아, 뺑소니는 아니네 그래도. 택시 잡으려는데 택시 아저씨가 박아가지고 이마 다 찢어지고, 어? 가만히 있는 차도 누가 때려박고, 지갑 맨날 잃어버리고, 뭐 무슨 맨날 다 부서지고 맞지? 전세 사기 당하고.
니 왜 좋아?
살벌하다. 아니 저 화면이 보이잖아요.
니 왜 이리 좋아하노? 야,
아니 표정이 너무 살벌한데요.
니 왜 이리 좋아하는데? 좀 잘못된 거야 이거. 내 니 두드려 맞을 때 내가 그렇게 안 좋아했다.
진짜
어.
얼굴에 진짜 5만 원 진짜 인생사 다 들어가 있다 만화 같은. 지금 이마 가운데 갈라진 거 보세요 여러분들. 지갑은 그래 또 제 방금 받았어?
엊그제 또 그 민증이 없어져가지고 제가 또
야 잠깐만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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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
가보세요.
야, 내 살다 살다 봐봐. 오른손에 주민등록증, 왼손에 카드 이렇게 왜 들고 다니는데? 저 꺼내봐. 두 개 다 꺼내봐. 왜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?
사모님.
그러니까 잃어버리지.
사모님. 잃어버리면 한 방에 잃어버려요.
아, 그래서 하나만 잃어버리자.
예, 잃어버릴 거 하나만 잃어버리자.
적당히 잃어버린다 이거야.
어? 전화기 있으면 차키 잃어버리고, 차키 있으면 전화기 잃어버리고.
야,
아,
자기를 너무 잘 알아요. 자기를 너무 잘 알아. <laughs> 어차피 잃어버릴 거.
자아성찰.
소분해서 잃어버리자.
자아성찰, 자아성찰.
자성찰.
자기만의 또 그게 있네 또.
자기.
일로 와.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그래. 힘내라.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제 김경록 선수의 근황이었습니다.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누가 추측성 댓글 달았잖아. 김경록 선수 요즘 왜 안 보이나요? 아, 전세 사기 당해서 힘들어서 요즘에 안 나오시는 겁니다. 이렇게 누가 다셨거든? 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<laughs>
맞습니다.
애가 좀 우울해 있습니다 요즘에. 예.
Perhaps one day I'll hit the lotto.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. Money no longer would be a bother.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. We could travel all around this world, fly first class every day.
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거기에 힘입어서 이제 제가 다시 한 번 더 해보면.
And you still love me anyway. Perhaps one day I'll reach the big time. The whole world would know my name.